안녕하세요. 오늘은 충분한 수면이 성공과 창의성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사람들은 더 나은 인지 기능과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수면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업무 성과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충분한 수면은 우리의 일상생활과 업무에 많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사람들은 더 뛰어난 인지 능력과 창의성을 보여주며 업무 성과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업무나 학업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사람들은 충분한 수면을 통해 더욱 효과적인 성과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또한 수면 부족은 정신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충분한 수면을 통해 건강과 성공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모두 일상생활과 업무에 있어 충분한 수면이 얼마나 중요한지 인식해야 합니다. 자신의 건강과 성공을 위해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식과 창의성을 이뤄내기 위해서는 철저한 수면 관리가 필수적이라는 점을 명심하세요. 계획적인 수면 관리로 더 나은 성과를 이루어 나가시길 바랍니다.